안녕하세요. 예, 오랜만에 연습을 하네요. 어, 오늘 함께 예배 나눌 곡들 같이 불러보고 어, 그리고 체크할 부분들 체크하면서 예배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곡부터 볼까요? 첫 곡 부르신 곳에서입니다. 이 키로, 이 키로 부를게요. 따스한 성령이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여기 보면 따스한 성령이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따스한 성령이, 따스한 성령이 마음으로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네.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주어지는 평안함이가 아니라 주어지는 평안함 만족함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네, 여기서 이 노래에서 예배한다는 고백이 나오는데요. 예배한다는 내용이 보면은 표현적으로 보면 결단이에요. 주님 부르신 곳에서 내가 예배하겠습니다. 어, 내가 예배하겠다고 결단을 하는 내용인데, 어, 예배한다는 내용이 다른 말로는 하나님이 내가 주, 나의 주인이심을, 하나님이 나의 주권자이심을 내가 고백하고, 어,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이걸 고백하는 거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게 고백이기도 하고요.
또 어떤 면에서 이 노래에서 보면 하나님이 내 가는 길을 인도하시는 분이시고 하나님이 나를 부르신 분이신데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믿음으로 가게 해주세요. 이런 내용이 결국 예배합니다의 예배하네라고 고백하는 내용과 묶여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배한다고 결단을 하는데 사실 그것의 목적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말씀이 필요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기서 보면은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이 사람은 이제 평안함이 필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길을 가는데 내 삶에 하나님의 평안이 지금 없어서 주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평안을 구하는 거라고 볼 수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어, 여기 보면 이 절에 보면 사랑과 진리의 한 줄기 빛 보내. 사랑과 진리의 한 줄기 보내, 빛 보내. 이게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안에 깨달아지고 하나님이 내 삶 속에 함께 하심을 깨닫게 되는 하나님의 말씀을 구하며 하나님 그 말씀 안에서 주님의 사랑을 누리기 원한다는 내용이에요. 그래서 부르신 곳에서는 이게 결단이기도 하고 고백이기도 하고 그러면서 동시에 간구이기도 합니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사랑과 진리, 사랑과 진리에 한 줄기 빛 보내 내 몸을 감싸며 주어지는 평안함 그 사랑을 느끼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네, 이렇게 하면서 가는데 이게 무슨 뜻이냐? 내가 걸어가는데 어, 주님의 길을 따르면 그 길이 주님의 길이 되고, 내가 살아가는데 주님의 뜻을 구하며 주님의 뜻 가운데 살면 그 길, 그 삶이 하나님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삶이 되길 원한다. 하나님, 내가 걸어가는 길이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길 되게 하시고 내가 살아가는 삶이 주님의 뜻을 이루는 삶이 되게 해주세요. 그러기 위해서 나는 주님 앞에 예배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의 삶을 사용해 주세요. 다스려 주세요. 예배한다는 고백이 주인한테 하는 거거든요. 섬기겠다, 엎드리겠다, 하나님의 통치를 구하는 어, 간구의 내용이기도 합니다. 음. 네, 부르신 곳에서 이렇게 불러봤고요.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이거죠. 엘토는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그곳에서 예배하네. 내가 걸어갈 때 길이 되고 살아갈 때 삶이 되는 그곳에서 예배하네. 네, 이렇게 부르시면 되고요. 후렴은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부르신 곳에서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어떤 상황에도 나는 예배하네. 네, 다음 곡은 넘어갈게요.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는 특별히 연습할 게 없어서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단단단단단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여호와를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단단단단단 여호와를 즐거이 불러 기쁨으로 주께 나가리. 여호와 하나님 난 주의 백성 기르시는 양이라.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주의 성실하심이 대대 미치리로다.
감사함으로. 예, 이렇게 가, 가겠죠. 엘토 브릿지 볼까요? 주의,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주의 성실하심이 대대 미치리로다. 감사함으로. 그러니까 주의 선함과는 그냥 같이 부르는 게 좋을 거예요. 주의 선함과 인자하심이 영원하고 주의 성실하심이 대대 미치리로다. 감사함으로 주를 높이며 그 문에 들어가서 찬송함으로 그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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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렇게 하고서 예수보다죠. 예수보다 더 큰 사랑. 따란다란다라 따란다란다라. 강조, 강조가 딴딴딴딴딴딴 이렇게 하지 말고요. 예수보다 더 큰, 보다 더 큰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수보다 더 큰 사랑 그 누구도 줄 수 없네. 우리에게 자유 주신 그 큰 사랑. 예수보다 더 큰 사랑 그 누구도 줄 수 없네. 우리에게 자유 주신 그 큰 사랑. 세상의 헛된 보화 곧 사라지지만 영원한 주의 사랑 나의 맘에 남으리. 예, 예수보다 더 큰 사랑 그 누구도 줄 수 없네. 우리에게 자유 주신 그 큰 사랑.
찬양하세 영원히 변치 않는 그 사랑 위대한 그 사랑 내 죄 씻었네. 세상 모든 능력과 권세보다 강하신 영원한 그 사랑. 네, 이렇게 되죠. 찬양하세 영원히 찬양하세 영원히 변치 않는 그 사랑 위대한 그 사랑 내 죄 씻었네. 세상 모든 능력과 권세보다 강하신 영원한 그 사랑, 그 사랑 이거네요. 그 사랑 예수보다 더 큰 사랑 그 누구도 줄 수 없네. 예수보다 더 큰 사랑 그 누구도 줄 수 없네. 우리에게 자유 주신, 우리에게 자유 주신 그 큰 사랑 예수보다 예수보다 더 큰 사랑 그 누구도 줄 수 없네. 우리에게 자유 주신 그 큰 사랑 우리에게 자유 이렇게 아니고 우리에게 자유 주신 주신이 아니고 주신, 예, 이렇게 사랑 사랑 아니고요. 네, 다음 곡 넘어갈까요? 그 큰 사랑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동안에 아니고 <laughs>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동안에죠. 동안에 동안에가 아니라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이 세상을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네, 이 노래 보면 이렇게 가사가 얘기해요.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이걸 깨달은 거예요. 이 세상을 살아봤더니 어, 주님 내 힘을 의지할 수 없네요. 그러니까 어떻게 살았다는 거예요? <laughs> 내 힘을 의지하며 살았다. 예, 그걸 깨달았어요. 얼마나 한심하겠어요. 아, 힘도 없으면서 내 힘을 의지하면서 살았구나. 되게 부끄러운 어떤 내용이에요. 그리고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되는데 기도 안 하고 낙심했던 어떤 상황 속에 있었던 거예요. <laughs> 기도 안 하고 주님께 구하지도 않고 내 방법대로 해보다가 낙심했었던 나. 근데 나의 힘을 의지하지 않고 이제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겠다. 어, 주님께서 참 소망이 되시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전에는 주님이 참 소망 되심을 믿고 고백하지 못했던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자기 얘기죠. 이게 남 얘기가 되면 되게 곤란한 게 <laughs> 남한테 그런 너 기도도 안 하고 낙심하지도 않, 낙심했었지라고 얘기하게 되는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자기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 기도도 하지 않고 이렇게 내 힘으로 해보려다가 낙심하고 그랬네요. 어, 주님이 나의 참 소망이 되시는데 내가 그것을 어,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하는 내용이고요.
그러니까 가사의 감정이 어떠, 어떨까요? 이렇게 회한과 후회, 그, 그치만 이제 소망 되신 주님을 의지하며 붙들겠다는 어떤 어, 마음으로 간절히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겠죠. 이 절 가사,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그러니까 세상의 것을 의지해 봤다는 거죠. 그리고 감사하지 못하고 낙심했었다. 하지만 이제는 나는 안다. 주님이 내가 누려야 할 참 기쁨이 되심을, 예, 자기 자신한테 이제 고백하고 선포하는 거죠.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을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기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네, 여기 보면 후렴이 기도예요. 간구입니다, 표현은. 근데 하나님의 꿈을 나의 비전으로 삼고 살겠습니다. 이렇게 보면 결단이 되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도록 하나님 주님을 닮아가는 삶을 살겠습니다. 이렇게도 고백할 수 있거든요. 이러면은 결단이에요. 그죠? 고백, 그러니까 내용은 이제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라서 간구하는 내용인데, 결론적으로 내가 이전엔 그렇게 살지 않았지만 이제는 나는 주님이 나의 비전 되시도록, 그리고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다른 권능을 누린, 누, 다른 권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님의 권능을 의지하면서 살아가겠습니다라는 이런 어, 결단을 고백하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네, 이거 됐고요. 그 안에 거하리, 그 안에 나 거하네, 어, 그 안에 나 거하네. 내가 사는 오늘 걸어가는 이 길, 당신의 뜻 안에 날 세우셨으니 인생의 바람에 내 삶은 들려도 주님의 손에 모두 다 맡기네. 네, 내가 사는 오늘 걸어가는 이 길이 당신의 뜻 안에 세우신 길임을 고백합니다. 그래서 이곳에서 내가 인생의 바람에 흔들릴지라도 이 상황을 내게 맡기신 주님의 손에 내가 모든 것들을 맡기겠다, 어, 결단하는 거죠. 사실은 잘 맡겨지지 않는 거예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나. 인생의 바람을 맞으면서 이 바람을 어떻게 이, 이겨내야 하나, 이렇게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을 드리는 것이 쉽지 않은 상황임을 고백하는 거기도 합니다. 힘겨운 시간을 견딜 수 있는 것 주의 은혜로만 설명할 수 있네. 예, 주의 은혜로만 설명할 수 있네. 힘겨운 시간을 견딜 수 있는 거는 주님의 은혜 아니면 설명할 수 없습니다. 이게 사실은 이해가 되지 않는, 견딜 수 없는, 내 힘으로는 견딜 수 없는 상황 속에 주님의 은혜로 견디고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은혜 아니면 견딜 수 없었을 겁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전에 보이신 신실하신 은혜 여전히 내 삶을 주의 은혜로 살게 하시네. 작은 나를 통하여 크신 주 일하시네. 하늘 아래 인생 주관하시네. 위기 앞에 내 눈을 선명히 주를 보리. 완전하신 사랑 그 안에 나 거하네. 네, 이렇게 돼요. 앞에 verse에 좀 연음되는 부분을 체크해 드릴게요. 내가 사는 오늘 걸어가는 이 길, 걸어가는 이 길 당신의 뜻 안에 날 세우셨으니 인생의 바람에, 인생의 바람에 내 삶은 들려도, 내 삶은 들려도 주님의 손에 모두 다 맡기네. 힘겨운 시간을 견딜 수 있는 것, 있는 것 주의 은혜로만 설명할 수 있네.
이전에 보이신 신실하신 은혜, 신실하신 은혜, 여전히 내 삶을 주의 은혜로 살게 하시네. 작은 나를 통하여 크신 주 일하시네. 하늘 아래 인생 주관하시네. 위기 앞에 내 눈은 선명히 주를 보리. 완전하신 사랑 그 안에 나 거하네. 네, 어, 이번 주에 함께 부를 노래들 한번 쭉 예, 점검하고 체크해 봤습니다. 어, 이거 악보에다 한 번씩 표시하시면서 소리내서 불러보시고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주일에 뵐게요. <laughs> 주일날 만나요.